이분 쪼말님 랭킹 1위입니다. 1위. 이 판 모렐로 갔죠. 보시면 이코어로 모렐로를 샀습니다. 맞죠? 이코어 모렐로 갔으면 상대팀에 치감이 필요한 애들이 있었던 거죠. 그쵸? 올라프와 피오라. 그리고 이분 이코어로 모렐로를 가야만 했던 이유가 뭘까요? 서포터가 탱서폿이죠. 서포터가 치감을 안 갔어. 그러면 미드가 가야 돼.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 결론이 나왔죠. 치감템 순위.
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
이 치감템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줄게요. 이건 블라디 유저들 말고 다른 AP 유저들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지, AP 유저만 아니야. 그냥 모든 유저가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유저가 다 필요한 내용입니다. 가보자 가보자. 자, 치감템에 가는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요? 롤에는 피흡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주문흡혈, 그 다음에 이제 룬으로 인한 회복, 생명력 흡수, 그 다음에 모든 피해 흡수, 그 다음에 아이템에 의한 회복. 아무튼 이 회복이 많아요. 롤에는 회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복하는 상대방을 이제 좀 이기기 위한 아이템이죠. 어떻게 보면 문도, 블라디, 스웨인, 사일러스, 피오라, 다리우스 뭐 많아요. 많은데 이걸 이제 카운터하는 옵션이 이제 치감, 저희가 속칭 치감으로 부르는데 망각의 구, 치감칼, 가시갑옷 이거 세 개 있는데 얘네들이 업그레이드하면 이제 모렐로, 부패기, 가공펑크, 필멸자, 가시갑옷 이렇게 딱 되겠죠. 그러면 치감은 누가 가야 할까? 롤에는 5개의 포지션 있죠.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포트. 치감은 라인전 상대가 가는 게 보통 맞아요. 내가 피오라 상대하고 있는데 제가 블라디예요. 블라디 vs 피오라야. 그러면 여기서 치감은 누가 가야 될까요, 여러분들? 정답은 블라디가 가야 됩니다. 블라디가 망각구를 하나 가야 됩니다. 망각구 벨트가 맞습니다. 피오라는 치감칼을 가도 되고 안 가도 돼요. 피오라는 그냥 선혈 가고 그제서야 이제 치감칼 사도 상관없어. 왜 이런 여러분들 차이가 일어날까요? 망각의 구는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피오라는 코어 아이템 효율이 좀 많이 좋아요. 코어를 빨리 뽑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리고 초반에 주도권을 잡는 게 피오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복잡한 메커니즘이에요. 이 싸우는 상대마다 달라져요. 내가 막 블라디인데 상대가 문도야. 그러면 문도는 덤조를 가야 하나 안 가야 하나 이것도 애매해. 진짜 애매한데 내가 여러분들 말하고 싶은 거는 라인전 했을 때 1합을 딱 겨뤄. 아, 이 새끼 밥이다 하면 가지 마세요. 안 가도 돼. 근데 좀 친해? 아씨 하면 사세요. 이게 맞아요. 이게 진짜 웬만하면 대부분 맞습니다. 피오라 vs 문도 이러면 이제 누가 갈까요? 치감. 문도는 무조건 덤조 사야 돼. 문도는 무조건 덤조 사고 피오라는 밑에 그 조건에 맞으면 사면 됩니다. 보통 라인전 상대가 가는 게 맞아요. 치감은 라인전 상대가 가는 게 맞아. 대신에 업그레이드는 하지 않는 선으로. 업그레이드 치감템은 라이너가 가는 게 아닙니다.
자, 이제 2번으로 넘어가는 거죠. 중후반 치감은 누가 사야 할까? 그러니까 코어템으로 중후반 치감은 누가 사야 될까요, 여러분들? 1번 mid, 2번 서포, 3번 top. 탱커가 사야 된다. 망한 놈이 사야 한다. 광역기 있는 사람이 가야 하죠. 좀 약간 예리했어요. 자, 첫 번째 서포 중에서 util 서폿이 삽니다. 또는 레오나 알리스타는 그 덤불조끼만 삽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갔는데 덤조 샀는데 우리 팀이 치감을 아무도 안 간다. 그러면 울며 겨자 먹기로 가시감옥 가야 돼. 서포터들이어서 어쩔 수 없이 사는 거고요. 그 다음 util 서폿은 화학공학 부패기가 효율이 넘사예요. 그냥 넘사야. 무조건 util 서폿 있으면 무조건 얘네가 가야 돼요. 룰루, 카르마, 잔나. 얘네는 무조건 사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util 서폿이 팀에 있으면 util 서폿 하나만 가면 이제 top, 정글, mid, 원딜은 안 가도 돼. 대신에 상대 mid가 블라디, 상대 top이 문도, 블라디 문도가 한 팀에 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사야 될 2순위가 누굴까요, 여러분들? 2순위는 AP mid입니다. 자, 일단 원딜은 어느 상황에서도 치감을 가지 않아요. 원딜은 애초에 요즘 치감을 안 가는 meta예요. 예, 그냥 왕자님들은 약간 고귀하신 분들이라 AP mid 또는 AP 정글이 삽니다. 또는 AP top이 삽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 결론이 나왔죠. 치감템 순위 부패기, 모렐로, 가시갑옷, 나머지. 결국에 치감템은 AP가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AP mid laner들이 모렐로를 가야 되는 상황이 좀 있어요. util 서폿이 아니라 우리 팀이 탱커 서폿이 생각해봐. 우리 정글 그레이브즈, 우리 top 케넨, mid 신드라. 자, 이렇게 여러분 나왔다 생각해볼게요. 원딜 애초에 배제하고 상대 top이 아트록스, 상대 정글이 비에고, mid는 아지르. 이쯤 되면 이제 원딜은 그냥 아펠 넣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 판 치감 누가 가야 돼? 이 정도쯤 되면 이제 top이 가는 게 맞죠. top이랑 mid가 가는 게 맞는데 이 판은 둘 다 가야 돼요. 왜냐면 탱커 서폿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util 서폿이 들어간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케넨은 약간 우리 mid가 이미 모렐로 올렸다. 그러면 이제 케넨 눈치 보면서 그러면 나는 라바돈 가도 되겠는데 하면서 약간 얘네 둘이서 이제 가는 거죠, 치감을. 결국에 보면 알겠지만 AP가 결국 가게 돼 있어요. mid가 제드 mid예요. 그러면 케넨이 가는 게 무조건 맞아요. 룰루랑 케넨 둘이서 가야 돼. 왜냐면 치감 가야 되는 애가 3명이나 있어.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치감이라는 아이템들은 보통 AP 서포트, AP mid가 갑니다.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위 tier는 대부분 이렇게 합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가요. 대부분 다 약간 상황에 맞춰서 갑니다. 이렇게 전적을 검색해보면 뭐 이분 쪼말님 랭킹 1위입니다. 1위. 이 판 모렐로 갔죠. 보시면 이코어로 모렐로를 샀습니다. 맞죠? 이코어 모렐로 갔으면 상대팀에 치감이 필요한 애들이 있었던 거죠. 그쵸? 올라프와 피오라. 그리고 이분 이코어로 모렐로를 가야만 했던 이유가 뭘까요? 서포터가 탱 서포트이죠. 서포터가 치감을 안 갔어. 그러면 mid가 가야 돼. top은 안 갔어요. 그럼 mid가 가야 돼. 정글은 치감칼 못 가요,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이 치감칼보다 망각의 구가 훨씬 좋고, 결국 이렇게 되면 mid가 치감을 묻혀줘야 되니까 상대팀 미드도 볼게요. 우리 팀 서포터가 치감에 갈 수 없는 챔피언이에요. 원딜도 얘는 직스라서 가는 거지 직스 아니면 원딜 못 갑니다. 서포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미드 아니면 top이 가는 건데 top은 AD죠. 그럼 못 가. 정글 AD죠. 못 가. 그럼 미드가 가야 돼. 서포터도 못 가고 top도 못 가고 정글도 못 가. 그럼 미드가 가야 하는 거야. 이게 누군가 말을 안 해도 가는 거예요. 상위 티어들은 대부분 이렇게 합니다. 이 치감이라는 옵션이 누군가 한 명 가야 돼요. 왜냐면 치감이 필요한 애들이 있거든. 피바라기 철갑공 피업 막아야 돼요. 리신이 선혈이죠. 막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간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 간 거예요. 팀에 치감 갈 수 있는 거 없으니까. 이 판도 살짝 볼게요. 17분 게임, 짧은 게임이죠. 자, 정글이 비에고 AD, top이 AD, top 정글 AD고 원딜 AD, 원딜 애초에 안 가니까. 그 다음에 서포터가 탱 서폿이죠. 미드 가야 돼요. 보면 AP가 가요, 대부분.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치감템의 효율입니다. 이게 지금까지는 최적화예요. 이 가치감 가면 또 문제거든. 아니 이게 내가 이걸 말했던 이유가 뭐냐면 밑에 티어에서는 블라디 아트록스가 나오면 갑자기 치감칼 전부 다 올리고 치감이 4개, 5개 막 이렇게 가버리면 진짜 데미지가 안 나와요. 효율이 안 맞다는 말이에요, 내 말. <clears throat> 제가 치감에 가는 판도 대부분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서포터가 가고 있죠. 보면 서포터가 부패기 가고요. 미드가 보통 모래로 사면 됩니다. 이 판에 적팀에 피업이 좀 많았나봐요. 세라핀도 있었고 사일러스도 있었고 신짜오도 있었고 3명이 있었네요. 피업이 좀 3명 다 괴랄한 친구들이라서 이런 친구들은 상대로는 이제 치감을 가야 되는 판이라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2개 정도면 괜찮다 생각은 하는데 그걸로도 모자라서 그부가 하나 더 갔나봐요. 결국 이게 치감이라는 게 유동적으로 가야 돼요. 절대 무조건 가야 되는 판은 없고요. 우리 팀이 갈 수 있으면 안 가도 되고 내가 가야 되면 내가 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렵다니까? 라이너 상성에 따라 하이템이 결정되고 우리 팀의 AD, AP 비율에 따라 내 치감이 결정되고 우리 팀 서포터에 따라 치감이 결정되고 그리고 상대팀의 회복 스킬이 많으면 조금 무리해서라도 하나 더 살만해. 상대 챔프에 따라 또 달라. 근데 하나 말하고 갈게요. 치감템은 흡혈하는 챔프한테 있어서 무조건 사야 하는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그걸 절감했을 때 돌아오는 리턴도 커요. 사실 이게 뇌지컬이지. 이게 뇌지컬이야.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상황 판단에 따라 이제 좀 다르게 약간 싹싹 바꿔가면 여러분들 티어도 싹싹 올라가지 않을까. 어차피 하나만 적용되는데 왜 더 사는 건가요? 그 사람이 잘리면 어떡해? 한타 때 막 그 사람 죽고 시작할 수도 있고 뭐 한타 때 치감 한 개 갔는데 막 다 붙일 수도 있고. 그래서 util 서폿이 가는 겁니다. 보통 util 서폿은 잘 안 죽거든. 보통 원딜이나 mid, top이 죽지 util 서포트는 잘 안 죽어요. 아무튼 뭐 치감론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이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뭐가 새고 있잖아. 군침 도는 핏줄이고.